알았죠? 이 차에 나와요?
에?
평균님이 나와? 이 차 나오나?
이거,
평균 나오냐? 이 만차잖아. 만차. 민, 만차 무슨 차지?
예. 티제이 사사공.
K, D?
T, T, G.
K. 내가 말을 더듬어. 지금 오해하지 말고 머리 다쳤다고 했잖아요. 다행이, 다행이나 진짜로 좋은 일이지만 너무 마음이 아픈 일이 많아.
아유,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정보도 쓸 거고 좋은 얘기를 쓰시는 분들 얘기 좀 딴 분도 도움이 되잖아. 이 얘기 좀 소개도 해주고 그렇잖아요.
그래요.
거짓말을 해서 했잖아. 아니 못된 놈들 때문에 놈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나 있어 내가 지금.
아유, 세상에 나쁜 놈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니 인간 쓰레기라니까. 내가 청소한다니까 괘씸해서.
개새끼들. 같이 일하는 새끼들도 그러는데 뭘.
그렇죠? 그러니
같이 매일 술 먹고 그러는 새끼도 돌아서는데, 아, 돌아버린다니까.
그렇다고. 아저 대표님 만나서 만나서 반가워. 어떡하네. 차 오늘 뭐, 뭐 봐주러 왔잖아. 내가 뭘 봐줬어 또. 있는 그대로 한번 찍어서 쓸 테니까 진실하게. 자, 사용도 해야잖아 내가. 딴 분들 알려주면 좋잖아. 이 차종에. 오늘 내가 전기 봐드려 왔잖아. 얼굴 찍혀도 돼. 상관없어. 안 보니까. 이제 알아.
아유, 다 알아.
그지?
괜히 얼굴 찍어.
안 보면 어때? 있는 얘기 그대로 없은 얘기지만. 요즘 연비가 얼마나 나타났어요? 그러면 있었던 얘기 그대로 해주라고.
연비 차이 없지. 잘 나오지.
차이 나온다고. 그 보통 얼마큼 그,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오늘 만났네. <laughs> 그런 인사, 인사를 했는데. 그지?
자,
소개를 다시 해줘야 돼. 그죠? 대게를 이제 나도 있는 그대로 이렇게 주자고 찍어주자고. 얼마나 나타났어요, 변하고요. 설치하시고. 지금 벌써 몇 년 됐잖아. 그렇죠? 이런 얘기를 누가 믿냐고. 여기 대표님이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 좀 이 내용을. 이거 정비하러 왔다가 이, 기름돈 모으다가 이거 달아 쓰라는 거야. 기름돈, 그 돈 남는 돈 갖고 수리비 쓰라는 거야. 수리비. 얼마나 고마운 얘기 누가 가르쳐줬냐고.
뒤에 배터리 두 개가 안 좋아.
응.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찍는 거야. 작업은 끝나셨어?
아니야, 저거 마저 해야 돼.
아, 해야 한다고. 가시면서
에? 켜라. 켜라?
여기 대표님 한 번씩 제안 좀 해야 돼. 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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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템. 이제 달렸잖아, 이거.
어?
연비 절감 좋아. 좋아. 자, 저, 이분 인정하잖아.
아이고,
돈 버시라고, 돈 벌라고.
안 해요.
돈 벌면 좋잖아, 이왕이면. 사업하시면서 서로 도, 도움 됐잖아. 일부러 동영상 찍는 이유가 있어, 내가. 이분 찍었기 때문이다. 후방이 안 들어오나구만, 일단. 자연스럽게 찍어서 올려놔야 돼. 자, 우리 차도 저기 와 있습니다만. 오늘 출장 와서 마저 선보여드리고 있고, 딴 것도. 예, 증거, 만차랑. 예.
정리 좀 해놓고. 어, 십 년, 예? 십 년 동안 했다고 옥차였지만, 그래서 머리를 내가 다쳤다니까, 진짜. 근데 너무 고민해서 신뢰를 하던 친구들이 나한테 거짓말하는 바람에 내가 힘들은 거야. 얼마나 내가 그러면 마음이 아팠겠냐고요. 대가를 치를 거야. 나도 치렀지만 뒤지게 혼내줄 거라고. 인간 쓰레기들 같은 청소년되니까 형이라고 하던 말을 하지 말았으면 좋지. 형 왜 이렇게 만, 장난질해 나한테?
야,
지도, 지도 받을 거야 지금. 어? 나를 힘들게 한 만큼 지들도 그런 일 벌어질 거라고 이제 앞으로. 그러면 안 된다. 십 년 동안 고생을 할 때 고생만 들었냐고. 아직 못된 친구들이니까 좀 우연찮게 오늘 또 회사 감사도 하는데 정보를 쓸 거고, 이게 공개적으로 해야 돼 내가. 대한민국 땅, 전 땅에, 땅덩어리에서 이 형님하고 그랬는 녹색 그거래.
하여튼, 이 인간들이 나쁜 놈들이 너무 많아.
아직 못됐어, 못됐어. 잘 되기면 서로가 응원하던가 했으면 잘했으면 좋아. 많은 분한테 도움 됐을 거라. 소비자들도 그렇고 좋고 기사님들 얼마나 좋겠냐고. 연료 좀 뭐 계산됐다니까 얼마나 고마워 그렇잖아.
아, 그거 열려도 열리지만은 일단 힘이 좋아지잖아.
예. 예. 그럼 됐잖아요. 누가 그런 얘기, 이거 달았다고 이게 자동차, 자동차 공업박사들이 만든 거를 문제가 있는 걸 내가 해결해 준 거야. 매연 나와요, 안 나와, 진짜 차?
아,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예.
그럼 됐잖아요.
힘 좋아. 힘 좋고, 뭐, 오사홍도 막 따라가니까.
그렇다, 오사공을 추월 나간다고?
아, 추월을 못 나가고.
아, 추월하면 나 따라 다닌다고?
예.
그 삼팔공이 그랬어, 스카니아 그분이 그건 따라 안 분다는 게 있어요. 추월 따라 안 다니는 게 그런 얘기하는 그래서 추월에서 언덕에서.
예. 힘 좋아졌어, 힘.
어. 그 차 팔 때 빼면 되고.
우리나라 좋아.
알았죠? 차 바꿀 때 딴 데 옮기시면 돼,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예.
그럼 좋잖아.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이야기 다시 정리해서 공개를 하는 거야, 이제.
얘, 얘 얘기를 해줘도
네네. 안 믿으려고 하지.
안 믿고, 예.
자기 손해야. 딴, 그 사람 내가 십 년 동안 고생하는 거 뭐하라고 만들려고 고생이 있겠냐고 이해시켜드리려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잖아요.
더 힘 좋아지는 건 없나?
도와주게 하는 건 더 있어.
뭐야?
개발은 끝내냈어. 근데 아직 그 생산을 안 하고 있어. 있는데 기다려야 돼. 예. 휴지 나갔다 하시네. 봐주면 되겠네. 아직 여기까지 정부에 쓸 테니까. 증거물이니까, 저. 예. 감사하더라고, 고객님들한테. 거짓말하는 거, 말로 하는 거, 입으로 하면 안 되지. 자료 갖고 하는데.